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사랑해요. 모두 행복하세요. 명품 김장 배추밭에 왔어요. 명품 김장 배추밭에 왔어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안녕해요. 고마워요. 오이, 사랑하는 배추들, 명품 김장 배추들 잘 계셨습니까? 아이고, 주인님 오랜만입니다. <laughs> 이 모두 오랜만이기는 어제 보고는 보는데 또 오랜만이야. 아니요, 24시간 만에 보는데 얼마나 오랜만이에요? 야, 그러냐? 너희들이 다 되게 보고 싶었나 보다? 그러면 날마다 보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지금 얼굴에 반짝반짝 물광 나는 그 로션을 바르고, 이슬이라는 로션을 바르고 반짝반짝 빛나고 있잖아요. 이야, 저 너희들 물광 피부다. 물광 빛나요. 와, 이렇게 빛나? 이거 대단하다. 이야, 뭐 멋진데? 뭐 하루가 다르게 뭐 달라지고 있어. 너희들 비결이 뭐냐? 예? 이렇게 멋지게 변하는 비결? 비결이요? 많죠. 뭔데 나도 알려줘야지. 너희들 말고 있으면 안 되지. 아깝잖아. 성형외과 다녀왔어요. <laughs> 성형외과 다녀왔다고? 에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너희들 무슨 성형외과를 다녀와. 배추 성형 전문외과가 있어요. 그게 어디 있는데. 아니, 듣도 보도 못한 엉뚱 깽뚱 소리 하지 마라 좀 제발. 아이. 너희들이 무슨 성형외과를 가. 아니, 진짜다니까요? 정말이야? 아니, 그렇지 않고서요 이렇게 저희들이 물광 피부로 날마다 거듭날 수 어디 있겠어요. 알려드릴까요? 뭐 알려줘봐. 나도 물광 피부 좀 돼보자. 10대. <laughs> 아, 10대는 너무 과하고, 한 20대. 아, 20대도 과하냐? 한 30대 정도. 아, 물광 피부로 태어나게 좀 다시 한번 알려줘. 야, 비싸냐 거기? 얼마나 들어?
지인님 그거 감당할 수 있으세요? 뭐, 한 30대로만 된다면 내가 뭐라도 어떻게 뭐 <laughs> 땅을 파고 <laughs> 하늘을 올려다보고 해서든지 뭐라도 어떻게 말을 해봐야지. 그냥 너희들처럼 이렇게 물광 피부로 반짝반짝반짝반짝 빛나고 있는데, 야, 부러워 아니, 누가 있겠냐. 이 세상 사람 다 와서 보라게 봐. 너희들 얼마나 멋진데. 야, 정말 그래요? <laughs> 알려드릴까요? 아니, 지금 뜸들이지 말고 알려줘. 사람들 되게 궁금하게 생각하고 귀를 쫑긋 세우고 있는 것 같아. 저 동네 개들이 <laughs> 쫑긋 세우고 <laughs> 무슨 소리를 하나 그런 것처럼 쫑긋 세우고 듣고 있는 것 같아. 아, 좀 알려줘. 너희들 알고 있으면 너 아깝잖아. 좋은 것은 널리 퍼져야 돼. 널리 널리 퍼뜨리고 그래야 훨씬 더 많은 사람이 공유하게 되거든. 나쁜 것은 퍼뜨리지 말고, 나쁜 것은 그냥 잘게 잘게 쪼개서 없애버려야 돼. 좋은 것은 크게 크게 부풀려서 풍선 마냥 커다랗게 부풀려야 되거든. 아, 그래요. 저희들도 그거 알죠. 그래서 이렇게 저희들이 물광 피부로 완전히 거듭나가지고 엄청나게 멋있게 그냥 반짝반짝반짝반짝 빛나고 있잖아요. 물광 피부. 아니, 근데 평소보다 너희들이 더 물광 피부야, 완전히. 다른 데는 별로였는데 오늘따라 유난히 물광 피부네? 그거 좀 알려줘봐. 좀. 뭐 알려준다고 해서 너희들이 뭐 큰 손해가 나냐? 아니, 손해가 나죠. 아니, 무슨 손해야. 너희들이 손해할 게 뭐 있어. 알려주면 그것으로 끝이지 뭐. 너희들이 뭐 손해 그거 따져서 뭐 하냐. 예? 내가 너희들 사랑하면 드는 거지 뭘 그거 가지고 뭐 뜸들여 그냥. 뭐 비책 좀 알려줘. 비책 알려줘요. 다른 사람도 못하게. 이게 이렇게 엄청나게 멋있잖아 이거. 근데 너희들만 알고 있으면 안 되니까. 비책 있어? 없지? 뻔해. 너희 없으면서 그냥 허풍 떠는 거야, 허풍. <laughs> 허풍이라고요? 허풍인지 아닌지는 아니 두고 보면 알 거 아닙니까? 아니 저희들이 허풍 떠는지 진짜인지 어떻게 그걸 판별하세요? 아니 저희도 참 편견을 가지고 이야기하네? 편견을 가지면 안 돼요. 편견을 가진 게 아니라 너희들이 말 안 하고 그냥 뜻만 들고 있으니까 뭐 아무것도 없으면서 뭐 있는 채 하고, 응? 그냥 있는 채 하면 안 돼. 그냥 있는 그 사실 그대로 보여주는 것이 모두에게 정말로 그 다정다감하게 다가오는 거야. 나중에 그게 거짓말로 저기 밝혀져 봐. 완전히 폐가 망신하는 거야. 폐가 망신. 아니, 저희들도 알죠. 아이, 저희들은 그렇게 실없는 명품 배추들이 아니에요. 명색이 명품 배추들인데 행복농장에 저희들이 어떻게 실없는 얘기를 하겠어요. 아, 그럼 빨리 얘기해 봐. 시간 많이 흘러간다. 아, 궁금해. 되게 근질근질해. 귀가. 눈도 근질근질하고, 발도 근질근질하고. 뭐요? 빨리 말해봐. 물광 피부. 왜 물광 피부인지. <laughs> 없지? <laughs> 너희들 뻔해. 뭐, 너희들 뭐 있겠냐? 있으면 뭐 금방 말해줬지. 뭐 말하지도 못하고 있구만. 진짜 말해도 돼요? 이게 특급 비밀인데? 뭐 비밀이니까 비밀을 이야기하는 순간 비밀 아니야 또. 뭐 특급 비밀은 특급 비밀이야. 너희들이 그렇게 말하는 순간 비밀은 그냥 평범한 이야기가 될 뿐이다. 그런 얘기야. <laughs> 자, 보세요. 자, 물광 피부 보세요. 자, 저희들 날마다 저녁마다 뭐 하는지 아세요? 너희들 뭐 맨날 뭐 저녁에는 뭐 그냥 ip사귀 팍 닫아버리고 그냥 에이 쉬자, 하루 종일 일했으니까 그렇게 하겠지. 헤헤이, 무슨 소리예요? 하늘에 대고 별님과 구름과 저 높은 곳에 있는 무한한 우주 기운을 빨아들여서 날마다 그거를 먹고 자라는 거예요. 그게 비결이에요. 사람도 그렇게 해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물광 피부가 된다니까요. 돈 하나도 안 들어요. 누가 돈을 들어요? 뭐 몇천만 원씩 뭐 비싼 거는 뭐 몇 억씩 들으면서 뭐 그 성형 뭐 한다면? 아, 그런 필요 뭐 있어요. 우리 돈 하나도 안 들이고 우리는 하늘과 바람과 별과 구름과 그 속에서 우리 스스로 이렇게 물광피를 만드는 거예요. 야, 근데 물광피가 반짝반짝 빛나고 있어, 진짜. 돈 하나도 안 들었어? 아, 그러면 단지 들은 거라고는 뭐냐면은, 예, 사랑하는 주인님이 사랑해요, 감사해요. 아니, 날마다 이렇게 외쳐주는 것 뿐이에요. 야, 그러냐? 그러면 나도 그렇게 물광 피부 되겠다, 너희들한테 그렇게 하니까? 아니, 당연히 그렇죠. 이제 한번 거울 보세요, 가서. <laughs> 물광 피부인지 <laughs> 아닌지. <laughs> 거울 보고 실망하지 마시고. <laughs> 너희들 다 책임져야 돼, 이제. 나 물광 피부 안 되면. 아니, 책임지죠. 책임지고 못 책임 뭐 있어요. 우리는 나몰라라는데. <laughs> 우리는 나몰라라. <laughs> 나몰라라 명품 배추입니다.
괜히 실없는 소리 했다고. 아이, 혼나겠다, 사람들한테. 이 영상 보는 사람이. 아, 몇 명 보진 않지만. <laughs> 근데 이제 엄청나게 많은 수천 명이 볼 거야, 수만 명이. 이런 영상 나가면은 물광 피부. <laughs> 그 어차피 실없네. <laughs> 근데 재밌다. <laughs> 그렇게 할 것 같아. 그래, 아무튼 고마워. 그 비결을 알려줘서. 그 명확하지 않지만, 그냥 대충 그런 것 같아. 그냥. 대충 대충. 어, 그런가 보다. <laughs> 아, 그러면 대충 그렇게 사는 거지. 뭘 그래요. 뭐 따질 게 뭐 있어요. 에이, 따져서 뭐 합니까? 에이, 세상에 꼬치꼬치 따져가지고 좋을 거 하나도 없어요. 좋으면 좋은 거, 뭐 나쁜 거 나쁜 거. 아이, 좋으면 좋은 대로 그렇게 가는 거예요. 아이, 그냥 그냥 넘어가요, 대충. <laughs> 야, 너희들 얼마버리기 선수다. 얼마버리기 선수. 아, 참. 그래, 아무튼 너희들이, 아, 이 재미를, 이거 뭐야, 붙여줘서 정말 고맙다. <laughs> 그래, 오늘 하루도 이렇게, 아, 재밌게 보내세요. 못할 게 뭐 있습니까? 우리 마음에 달려있지? 배추도 얼마나 재밌게 노는 거 보세요. 쪽파들도 재밌게 놀고 있는데. <laughs> 오늘도, 자, 우울해하지 마시고, 환한 모습으로, 우리 물광 피부, 물광 배추 피부들 있잖아요. 이렇게 그냥 멋지게 살아가면 돼요. 걱정할 필요 없어요. 아셨죠, 다들? 주인도 아시죠? 아, 그래, 알았다. 아이, 고맙다. 사랑해요. 감사해요. 고마워요. 행복한 날이 되세요, 모두 다. <laughs>